대리운전으로 돈 버는 법 3탄입니다. 유튜브에서 올해비찬을 검색하시면 다른 이야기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이야기는 지금 코로나에는 100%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맞다는 이야기겠죠. 예. 상당 부분이 맞습니다. 콜이 올라올 때, 콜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는 술집 밀집 지역 콜이 많고 괜찮은 곳으로 가야 합니다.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곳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콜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는 술집 밀집 지역, 콜 많고 괜찮은 코스로 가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일단 거기서 또 다른 좋은 술집 밀집 지역이나 그 근처로 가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뭐 단가가 한 3만원 이상, 3만원에서 한 5만원, 5만원 되는 곳인데 장거리죠. 5만원짜리인데 또 예를 들면 서울 강남 같은 데겠죠. 그런 술집 밀집 지역으로 가거나 그 근처로 가는 게 좋습니다. 또는 술집 밀집 지역 근처 또는 이제 다른 술집 밀집 지역 근처 밀집 지역이 두세 개 있는 곳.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술집 밀집 지역인데 그 근처에 한 두세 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그 술집 밀집 지역 근처에 두세 개 밀집 지역이 또 반경 한 2km 정도, 막 1. 몇 킬로에서 한 2km 정도, 2km 정도의 술집 밀집 지역이 두세 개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예, 거기 가서 이제 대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한 3km 정도 놓습니다. 거리를 한 3km 정도 놓고 대기하다가 만약에 콜이 없다. 콜이 없다 그러면은 뭐 킥보드 그러면은 한 2km 정도, 2km 이내라도 잡아야 되겠죠. 2km, 2. 몇 킬로 잡아야 됩니다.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2km당 2. 몇 킬로 콜을 잡아서 킥보드를 타거나 택시를 타고 택시를 타야 되겠죠. 그래서 탈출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가능한 술집 밀집 지역, 콜 좋은 근처 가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서너 시 이후, 서너 시 뭐 4, 5시. 서너 시 이후에는 아주 장거리, 뭐 7만원짜리, 8만원짜리라든가 아니면 집 근처 콜을 잡는다든가 아니면 첫 버스를 타고 나와서 한 콜도 또 찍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콜을 잘 보세요. 잘 찍으시면은 한 콜을 찍고 갔다가 첫 버스를 타고 나와서 또 한 콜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예. 뭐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런 곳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대리는 절대 운이 아닙니다. 이거 운이 아닙니다. 예. 이런 분이 많이 계시죠. 아, 저번에 여기 콜이 있었는데 오늘은 콜이 없네.
그 꽝친 겁니다. 그렇게 대리운전에서는 돈을 못 벌죠. 예. 그렇게 해서는 돈을 못 법니다. 요즘 보면 유튜브에도 뭐 그런 동영상들 몇십 년 하신 분들도 보면은 헛방 치는 경우가 많죠. 많은데 그렇게 해서는 돈을 못 법니다. 힘들어집니다. 그렇게 하면 돈도 못 벌고 본인도 힘들고 그렇게 대리운전하면 안 됩니다. 돈을 못 법니다. 항상 생각하면서 분석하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경험상 보면 몇십 년 해도 그냥 무조건 열심히 하시는 분이 있어요. 물론 열심히 하셔야 되죠. 열심히 해야 되고 생각을 하면서 하시면 좋겠는데 그냥 무조건 막 돌아다니시는 분들 있어요. 그럼 본인이 좀 힘들어집니다. 본인 자체가 오래 하기 힘들죠. 그렇게 해서는 오랫동안 다리도 아프고 뭐 관절도 안 좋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항상 대리는 머리를 써야 된다. 저는 이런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올빼 홀래피천이었습니다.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신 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